개인업, 호야. 원실이가 산속에 들어가서 얼마 후 데리고 온 진돗개 암컷 두 마리, 용이와 호야가 있다. 원실이는 이들 개에게 주로 사료를 주는데 가끔씩 요플레를 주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다. 별미 중에 별미인 모양이다. 특히 호야는 껍질까지 깨서 단물을 빨아먹을 정도이다. 어느 날이었다. 밥그릇에 요플레를 하나씩 주었다. 호야가 한 입 먹더니 용이를 쳐다보았다. 원실이는 저 녀석이 왜 저리지 하면서 쳐다보고 있었다. 그런데 용이가 다 먹은 것을 본 호야가 자기 요플레를 입에 물고 용이에게 가져다 주었다. 용이는 얼른 물고 자기 자리로 가서 신나게 먹었다. 원실이는 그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먹는 것 앞에서는 으르렁대는 게 축생이고 짐승인데 정말 놀랄 일이었다. 평소에 호야가 친구인 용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유별하다는 것은 알았지만 먹고 싶은 것을 참고 친구에게 갖다주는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다. 가수 심수봉의 노래 백만송이 장미가 떠오른다.
먼 옛날 어느 별에서 내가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사랑을 할 때만 피는 꽃 백만 송이 피워오라는, 진실한 사랑을 할 때만 피어나는 사랑의 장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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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이니스프리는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나라다. 나를 세상에 나오게 한 별이다. 미워하는 마음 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피는 마음의 세계다. 여의주로 본 호야는 그 이니스프리 언덕에 있었다.